자, 그럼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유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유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코 불어.
어제도 축하해줬는데,
어제? 아니야. 오늘이야.
오늘 새벽도 축하해줬는데 오늘도 이렇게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멤버들 완전 사랑하고 우리 마미들이랑 생일 이렇게 보낼 수 있어, 뭐 무슨 기자 인터뷰 같긴 한데 이렇게 마미들이랑 생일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마미들 항상 너무 고마웠고 진짜 저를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마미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진짜
이유나 사진 찍으세요.
이유나 사진 찍어.
이유나.
유나 포토타임 가질게요, 여러분.
유나 포토타임 가질게요. 유나 비켜드릴게요.
아, 꽃가루 없나?
나
꽃가루 없어.
와, 이유나.
팬이에요, 팬.
볼펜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나가세요.
하나, 둘, 셋. 아니야, 바닥에 놔두자. 강아지.
아, 귀여워.
애완동물처럼.
우리 유나 귀엽죠?
아니, 다리가 있다.
네. 그러면은 자, 이제.